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묵상하며 주의 손의 행사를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 얼굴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가 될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들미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케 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와 힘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간구와 기도에 귀를 기울이셔서 주의 진실과 의로 저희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이 인자하신 말씀을 저희들에게 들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영혼을 주께 받들어 올리옵나니 주님 받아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저희들의 하나님이시오니 저희들을 가르쳐 주의 뜻을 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오니 저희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생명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힘쓰며 평생 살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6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450장입니다. 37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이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4절과 5절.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6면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 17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야긴이 위에 나갈 때 나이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느후스다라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 부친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 신복들이 에워쌀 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 왕 여호야긴이 그 모친과 신복과 방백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8년이라.
저가 여호와의 전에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전에 금기명을 다 회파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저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방백과 모든 용사 합 1만 명과 모든 공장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빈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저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모친과 왕의 아내들과 내시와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7천과 공장과 대장장이 1천 곧 다 강장하여 싸움에 능한 자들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요야긴이 아자비 맛다니야로 대신하여 왕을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가족들을 축복하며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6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요야김 다음에 그의 아들이었던 요야긴이 왕위에 있은 지 석 달 만에 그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잡혀갑니다. 소위 바벨론 포로가 일어나게 되는데, 물론 요야긴 다음에 시드기야 왕 때 최종적으로 바벨론 포로가 일어나서 유다는 멸망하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되죠. 근데 요야긴 때도 그 일이 벌어졌는데, 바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제8년에 바벨론의 군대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들어와서 왕도 잡혀가고 대신들도 잡혀가고, 요즘으로 말하면 테크노크라트라고 할 수 있는 모든 나라의 유능한 일꾼들도 사로잡혀가고, 사람들만 사로잡혀가는 것이 아니라 유다가 그때까지 축적했던 모든 재물과 금은보화들을 다 빼앗김을 당하게 됩니다. 나라가 그야말로 완전히 망하게 된 지경입니다. 왕이 사로잡혀가니 대신들과 그리고 나라의 유능한 일꾼과 지도자들이 전부 잡혀가게 되고, 왜 이렇게 잡아가는가? 다시는 유다가 재기하지 못하도록, 회복되지 못하도록 그 나라의 국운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는 사건이 바로 바벨론 포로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야긴은 요야김의 아들이었어요. 그 요시야 왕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 요아스는 애굽으로 잡혀가고, 그리고 요야김은 죽고, 그리고 시드기야는 마지막 최종 왕으로서 결정적인 바벨론 포로로 주전 586년에 다 사로잡혀가죠. 근데 그 세 아들 중에서 요야김의 아들이 요야긴이었거든요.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갑니다. 왜 유다 나라가 이렇게 패망하게 되었는가? 유다의 패망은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죠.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므낫세 왕의 범죄로 인해서 그 죄얼이 그 후손들에게 미치게 된 거죠. 죄는 환난을 불러옵니다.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 주검은 시체죠. 부패를 가리킵니다. 그 살이 썩어 들어가는 그 부패가 있는 곳에 새떼들이 모여듭니다. 독수리가 모여들어요. 그것은 바로 죄악이 있는 곳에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죄악이 관여한 곳에 하나님의 징벌이 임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 환난과 재앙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가 그렇게 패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개인이든 나라든 죄는 환난을 불러온다. 죄악으로 인한 부패는 독수리 떼가 모여들듯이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이 오게 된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유다의 마지막 왕들이 섰었던 패망의 길, 내리막길, 죄의 길에 서지 않고 우리가 의길에 서서 생명길로 나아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창세기 4장 7절에 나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마지막 말 부분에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씀의 뜻이 뭘까요? 먼저 죄의 소원은 네게 있다. 너는 누구를 가리키지요? 너는 바로 카인을 가리킵니다. 카인은 동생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아벨을 쳐 죽인 인류의 최초의 살인범인데 인류를 가리켜서 카인의 후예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카인에게 하신 말씀이 죄 소원은 네게 있다. 이 무슨 말씀이에요? 카인이 죄에 대해서 소원을 가졌다는 거예요? 아니면 죄가 카인에 대해서 소원을 가졌다는 거예요? 우리말 말씀 자체로는 양자가 다 가능한 해석일 것 같지만 그 뜻은 본문과 이 말씀 속에 담겨진 원래의 뜻은 죄가 가인을 소원한다는 거예요. 사모한다는 겁니다. 갈망한다는 거예요. 죄가 그렇게 가인을 소원하고 갈망하고 그렇게 사모해서 죄가 너를 그렇게 사로잡으려 할 테지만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이후로도 인류 역사 속에서 죄는 인간을 소원했습니다. 인간을 그렇게 원했어요. 인간을 사모하고 인간을 갈망했습니다. 인간에 대해서 죄가 가졌던 소원의 내용이 뭐예요? 인간을 사로잡으려고, 지배하려고, 주관하려고, 장악하려고, 그렇게 죄는 인간을 사모해 왔습니다.
그래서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가인의 후예인 우리에게도 죄의 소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죄가 우리를 그렇게 원하고, 죄가 우리를 이렇게 사모하고, 죄가 인간을 그렇게 갈망을 합니다. 간악한 마귀가 그 배후에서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우리를 지배하려고 그렇게 원하고 소원을 갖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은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런 죄가 우리를 사모한다고 우리도 죄를 사모하며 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죄와 짝이 되어서 죄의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평생을 죄의 종이 된 상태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죄는 우리를 사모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사모해서는 되겠어요, 여러분? 인간이 죄를 사모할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한 미련을 갖고 죄를 좋아하고 세상낙을 즐기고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고 죄를 사모하고 죄짓기를 즐겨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 안에 있는 죄성 아닙니까? 지금도 죄는 우리를 사모할지라도 우리는 죄를 사모할 수 없는 거죠. 죄는 물리쳐야 합니다. 죄는 거절해야 합니다. 죄는 대적해야 하는 거죠. 그 죄를 사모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죄와 한 짝이 되어서 평생을 죄의 멍에를 지고 죄의 올무에 사로잡힌 채 죄의 종노릇 하다가 인생을 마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인간이 이 죄를 사모하지 않으면 뭘 사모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인가? 뭘 사모해야 돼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나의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우리는 죄를 사모하며 살아갈 자가 아니고 주를 사모하며 살아가야 할 자.
하늘에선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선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죄는 나를 사모할지라도 나는 죄를 사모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거부하고 내가 사모할 이는 오직 천상천하의 주님밖에 없어서 그 주님을 사모하며 살아갈 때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가 죄를 다스리게 됩니다. 죄 지배를 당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배하게 됩니다. 죄 주관을 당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주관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카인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우리는 죄를 다스려야 됩니다. 죄가 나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다스리고, 죄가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지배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 길이 로마서 6장에 세 동사로 나타나요. 먼저 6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알거니와, we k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안다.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의 몸이 멸하여졌으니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살 수 있게 된 사실을, 이 은혜의 사건, 은혜의 사실을 우리는 안다. 이게 know, 알라라는 동사. 두 번째는 11절에 나옵니다. 같이 화면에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에 두 번째 동사가 나오는데 여기라, 여기라. 사실이 아닌 것을 억지로 우기라는 뜻이 아니라 이미 사실인 것을 사실대로 받아들이라. 이것이 여기라라는 단어에 들어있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구나. 죄에 대해서 죽었으니 내가 죄를 사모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오직 하나님을 대하여서 산 자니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된 존재라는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여라. 그것이 여기라 이 뜻입니다.
첫째로 알라, 둘째로 여기라, 셋째로 드리라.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화면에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드리라. 이 로마서 6장에 나와 있는 이 세 동사에 죄를 다스리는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죄성을 지닌 인간이 죄를 다스리며 살 수가 있다고요? 첫째, 알라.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된 것, 그 사실을 알라. 둘째는 여기라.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기라. 아닌 것을 억지로 우기라는 뜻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사실. 우리는 정말 죄에 대해서는 죽었어요. 죄와는 상관이 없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오직 하나님과만 상관이 있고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삼아 주셨어요. 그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이라. 그것이 여기라 이 뜻입니다. λογίζομαι, 영어로는 reckon이라는 동사를 사용하는데 원래 회계 장부 용어예요. 회계학의 용어입니다. 차변과 대변에 이미 자산과 부채가 나와 있으면 그 사실 사실대로 장부 기입을 해야죠. 셋째로 드리라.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자로 우리 몸을 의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럴 때 유다의 마지막 왕들과 유다 백성들이 패망길로 접어들었던 것과 같지 아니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가인에게 하신 말씀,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알고 여기고 드림으로 죄를 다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이 오직 주님을 사모하고 죄를 다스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자녀들, 죄를 이기고 다스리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달라고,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교회, 죄를 다스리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멕시코의 김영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에서는 죄 있을지라도 저희들은 죄를 물리치고 대적하고 거부하고 오직 주님만을 사모하며 사랑하며 기뻐하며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저희들이 죄를 다스리며 다시는 더 이상 죄가 죄인들을 주관치 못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을 위하여 이루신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 구원의 역사, 저희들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인 것을 알고 여의고 그래서 저희들의 몸을 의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 때 저희들이 죄를 이기고 죄를 다스리게 될 줄 믿사옵나니, 하나님, 저희와 저희 자녀들과 저희 교회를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